서른다섯 살 나는 계약직 미술교사를 그만두고 쉬고 있었다. 결혼에도 관심이 없었고 꿈꾸던 일도 이루지 못했다. 앞으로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할지 그냥 잠시 생각에 잠겼다. 미래는 안개처럼 희미했고 고민 끝에 필리핀에서 잠시 어학연수를 하고 뉴욕 여행을 계획했다. 내 인생에 터닝 포인트가 필요했다. 친구가 잘 알고 지내는 여스님이 뉴욕에 가신다고 해서 그 일정에 맞추어 뉴욕으로 가서 사찰에 머무를 생각이었다. 그러나 여스님의 일정이 취소되었고 필리핀에 머무르던 나는 뉴욕 여행을 포기해야 했다. 그러던 중 친구가 뉴욕에 있는 교회를 검색해서 이메일을 보내 도움을 요청해보라고 했다. 나는 좀 황당하긴 했지만 이메일을 보냈고 한 전도사에게서 답장이 왔다. 뉴욕에 있는 동안 전도사가 소개해준 집에서 저렴하게 지내며 메트로폴리탄, 모마, 구겐하임, 위트니 뮤지엄 등 뉴욕 명소를 관광하며 맨하탄에 있는 어학원을 다니며 아트 스튜던트 리그에서 미술 수업도 들었다. 저녁에는 전도사가 무료로 봉사하고 있는 비영리 단체에서 무료 컴퓨터 도우미를 했고 주말에는 예배를 다녔고 가끔 맨하탄 홈리스 사역도 따라다녔다. 삼 개월은 정말 정신없이 빨리 지나갔다. 그리고 욕심이 생겼다. 정식으로 학생 비자를 받아서 다시 이곳 뉴욕으로 오고 싶었다. 그러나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다. 하지만 아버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서류를 꼼꼼히 준비했고 정말 운 좋게 오 년 학생 비자가 나왔다. 문제는 어떻게 미국을 가느냐와 경제적인 문제가 남아 있었다. 부모님이 계모임에서 일본 여행을 가신 날 편지 한 장 써놓고 그렇게 뉴욕으로 날라버렸다. 일본 여행에서 돌아오신 아버지로부터 한국에서 가져온 로밍폰으로 전화가 왔다. 덜컥 겁이 났다. 어떻게 해야 될지 망설이고 있는데 아버지에게서 문자가 한 통 왔다. 문자를 보는 순간 죄송함과 미안함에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자유로운 영혼으로 지내던 나는 작업에 대한 열정 하나로 그렇게 뉴욕으로 왔다. 필리핀에서 이메일 한 통으로 인연이 되어 공항에 마중 나왔던 그 전도사와 결혼을 하고 서른여섯 살에 첫 출산을 시작으로 세 아이의 엄마가 되었다. 나는 아마도 세 아이의 엄마가 되려고 그렇게 기를 쓰고 뉴욕으로 왔나 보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